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성도 여러분들, 한 주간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나갔습니다. 이 주말을 맞이해서 가정 예배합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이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오늘 저녁 저와 여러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1장 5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5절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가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기도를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면서 기도의 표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복음서에는 주기도가 두 곳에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11장과 마태복음 6장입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주기도문은 마태복음에 나오는 긴 주기도입니다. 누가복음은 그보다 더 짧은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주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난 다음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14절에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리라. 이것과 비교해서 누가복음에서는 기도를 들으시는 혹은 우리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설명해 주고 있으십니다. 너희는 아버지께 기도할 때에 걱정하지 말아라. 혹시 안 들어주실 경우 어떡하지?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 기도의 대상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기 때문에 너희 기도를 안 들어주실 리가 절대로 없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지요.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 밤늦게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빵을 좀 빌려 달라는 것입니다. 딱 세 덩어리를. 집안 형편을 보라볼 때 빵을 꺼내줄 형편이 못 되었습니다. 당시 집들은 대부분 원룸 시스템이었습니다. 온 집이 방 하나입니다. 중앙 혹은 안쪽 끝에 부엌 도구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가축 외왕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에는 얼기설기 되어 있는 가족들의 잠자리 공간이 있습니다. 빵을 꺼내기 위해서는 그 방을 가로질러 부엌 쪽으로 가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불을 켜야 합니다. 요즘은 스위치만 올리면 불이 척 들어오죠. 또 옆에 있는 사람에게 방해가 되지 않으려면 셀폰 후레쉬 켜고 조용조용히 일을 처리하면 됩니다. 당시에는 불을 켜는 일 이렇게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불을 켜려면 부싯돌을 문질러서 불씨를 일으켜야 합니다. 그 불씨를 호롱에 붙여야 합니다. 그러는 사이에 가족들이 다 깨게 됩니다. 가족뿐이 아니지 않습니까? 가축들도 다 잠을 깨게 되죠. 한밤중에 소동이 벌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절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속 이야기하십니다. 집주인이 일어나서 그 소동을 무릅쓰고 빵을 내어준다 하십니다. 그 이유는 찾아온 친구의 강청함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말로 강청함은 강력하게 요청한다는 뜻이죠.
요즘 데모대들처럼 으쌰 으쌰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이런 분위기, 들어줄 때까지 할 거야, 이런 분위기 말이죠. 만약 친구가 너무 강력하게 반복해서 요구하기 때문에 그 부탁을 들어주었다고 하신다면 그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땡깡 놓으면, 들어줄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라도 들어준다, 이런 뜻이 되지 않겠습니까? 본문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이 친구는 땡깡을 놓지도 안 주면 쳐들어간다, 난 절대로 돌아가지 않을 거야 안 주면, 이런 어거지를 부리는 모습이 전혀 아닙니다. 자신의 처지를 조용히 조근조근 설명했을 뿐입니다. 여기에서 강청함이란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염치불구하고입니다. 이 친구는 지금 강력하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염치불구하고 자신에게 찾아온 또 다른 친구의 형편이 너무나 딱하기 때문에 밤중에 남의 집에 가서 빵을 좀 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얼마나 번잡하고 무례한 일인지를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부탁하고 있습니다. 집주인 친구는 그 사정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거절하지를 못합니다. 거절할 수 없는 것이죠. 집주인은 먼 길 여행 중에 있는 길손의 고달픔을 자신도 해봐서 잘 알고 있습니다. 여행자는 여행이 일정보다 늦어졌습니다. 하는 수 없이 밤중에 예고 없이 친구 집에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에게 물도 음식도 다 떨어졌을 것입니다. 그 밤에 아무것도 먹지 못한다면 위험에 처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행객의 형편이 얼마나 좋지 않았으면 그의 방문을 받은 친구가 한밤중에 자기 집 문을 두드릴까 집주인이 생각했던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뜻은 이렇습니다. 기도할 때 망설이지 말아라. 걱정하지도 말아라. 하나님이 너희 형편을 잘 알고 계신다. 하나님은 너희가 기도하는 그 절박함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외면하지 않으신다. 거절하지 않으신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우리가 말하기 전에 이미 우리의 필요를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이와 같은 간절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형편 그대로 염치 불구하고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친구처럼 문 앞에 서서 자기의 형편을 있는 그대로, 자기의 필요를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오늘 말씀 가운데 인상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그냥 빵 좀 빌려달라가 아닙니다. 빵 3개를 빌려달라 하는 점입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 그대로를 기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모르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이것은 기도하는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이야기를 다 하면서 우리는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새롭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때 구체적인 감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대문을 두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염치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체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이번 어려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절박함을 있는 그대로 아뢰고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 경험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